농막생활 텃밭 120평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. 작년에도 이 오른쪽만 가지고 했었는데 올해 요 왼쪽을 개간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주변에는 과수로 이제 2, 3년 지나면은 뺑 돌려가면서 감나무, 포도나무, 살구나무에서 곳곳에 열릴 것 같은데, 요것도 지금 감나무를 제가 3년 됐는데 전지를 해봤는데 이게 잘 됐나 안 됐나 거기에 대해서는 의문이 큽니다. 농막생활, 풀과의 전쟁. 그리고 여태까지는 이제 요 앞에 그 작은 그늘막도 없었는데 올해는 사실은 여기다가 좀 큰 한 3m, 4m 정도 되는 텐트나 무슨 그늘막을 하나 설치해 볼까 생각 중입니다. 생각은 많은데 실행이 잘 안 되는 게 이제 초보 농사꾼들이 다 그런 농막 생활이죠. 농막 주변의 모습입니다. 저 뒤에는 전원주택 단지가 크게 조성이 되고 있고 지금 수년째 공사 중입니다. 인기리에 분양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세한 내용은 저도 모릅니다. 이렇게 보다 보면은 약간 남서쪽으로 이렇게 view가 상당히 괜찮아요. 괜찮은데 지금의 한 가지 맹점은 요 중간에 이게 통신탑이 하나가 있어요. 좀 보기는 흉한데 하도 보다 보니까 이제는 그렇게 힘든 걸 모릅니다. 오늘 지금 농사일 조금 꺼적거리다가 전망을 한번 찍어 봅니다. 토지 주변으로 이제 포도나무, 요거는 이제 앵두나무, 요거는 살구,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저 뒤에는 요게 가죽나물이라는 게 있고, 저 바깥에 이제 그건 제 땅은 아닌데 거기에 개복숭아 두 그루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이제 요 터 주변에 요 감나무 3년생하고 요 엄나무 오래된 거 제가 옮겨 심은 게 있습니다. 이 엄나무가 가시 없는 엄나무는 사다가 심었는데 요거는 이제 자생하는 그 엄나무를 제가 이게 잘라다 키고 있는데 이제 움이 많이 트네요. 이렇게